그 다음 이제 풋락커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근데 풋락커는 이게 풋락커 자체에 사실 풋락커란 기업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풋락커 대한민국에도 있죠. 근데 대한민국에 풋락커 가보시면 알겠지만 손님 항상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왜 아직도 철수 안 하나 그런 생각도 참 많이 드는데, 근데 이 풋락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에이비씨마트 같은 신발 종합 판매 매장이다 보니까 어떤 신발이 잘 팔리는지 풋락커 측에서는 다 알고 있습니다. 데이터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항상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결국 나오는 이야기가 이제 뭐 결론은 뭐 일 년 내내 같습니다. 거의 뭐 일 년 내내가 아니라 이, 삼 년 내내 현재 똑같죠. 나이키 안 팔린다. 다 겨-, 결국 결론부터 시작하면 나이키 안 팔린다인데, 왜냐면 일단 풋락커의 가장 대표 파트너가 나이키고요. 약 전체 매출의 거의 절반을 나이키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나이키 모델에. 근데 나이키는 조금 안 팔렸다고 하고, 결국 다른 모델이 잘 팔리면 사람들이 뭐 이제 나이키도 사고 아디다스도 같이 사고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사람 마음이란 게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이렇게 풋락커 같이 전 세계적으로 사업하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약간 뭐 미국 외에는 좀 경기가 확실히 좀 다운됐다 보니까 뭐 신발도 한 켤레씩만 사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디다스나 뭐 뉴발란스가 일단 잘 팔렸다 먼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뭐 일 년 내내 같습니다. 뭐 국내에서도 맨날 다 보이는 아디다스, 삼바, 가젤, 이런 스페지알, 뭐 캠퍼스 라인 이런 것들 잘 팔린다 하고, 결국 소비의 핵심은 여성입니다. 여성들이 전 세계적으로 여성이랑 키즈 시장에서 아디다스가 글로벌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고 연휴 시즌에도 매우 강력한 수요 보이고 있다. 그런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뉴발란스 같은 경우에 이런 코멘트를 썼습니다. 뭐 특히 젊은 세대의 새로운 아이콘이다. 결국 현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젊은 세대가 소비 선호하는 그런 브랜드들인데, 근데 어쨌든 뉴발란스가 이렇게 또 젊은 세대의 새로운 아이콘이다 평가를 하니까 확실히 뭔가 나이키는 <laughs> 조금 젊은 세대의 아이콘이 이제 아닌 것 같습니다. 뉴발란스 같은 경우에 남성, 여성, 아동 전반에 걸쳐 강력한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고 아디다스, 뉴발란스 모두 다 강한 두 자릿수 성장 이어가고 있다. 그런 이야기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야기하는 게 뭐 풋락커에서 이번에 계속해서 강조한 브랜드는 딱 하나입니다. 사실 아식스를 계속 강조했고요. 아무래도 아식스가 올해 주가 상승률 이백 퍼센트 찍은 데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이제 풋락커에서도 이야기하는 게 아식스가 남성, 여성, 키즈 전반에 걸쳐 글로벌 모멘텀을 갖고 있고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브랜드다라고 자기들이 봤을 땐 세계 일 위라고 이렇게 평가하고 있고요. 그리고 온러닝이랑 호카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오 년에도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도입할 거고 여기도 똑같이 말합니다. 특히 더 젊고 다문화 여성 키즈 고객 유인에 도움이 되고 있다. 호카랑 온을 많이 파는 게. 그러니까 결국 젊은 소비자들이 이제 나이키 대신에 다 뭐 뉴발란스, 아식스, 호카, 온 요런 데 간다는 거죠. 그리고 어그에 대한 평가도 있었는데 뭐 풋락커 사업 계획에서 더 큰 부분 차지할 거다 이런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결국에 이제 풋락커에서 왜 우리 사업이 이렇게 좀 악화됐는지, 어제 막 주가 시-, 뭐 개장 전에 이십 퍼센트 급락했다 조금 말아 올리긴 했죠. 근데 여기서 왜 이렇게 실적이 부진했냐, 그 원흉을 대놓고 꼽았습니다. 나이키 때문에 우리 실적이 망했다, 이거를, 어, 직설적으로 말했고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자기들이 파는 나이키도 안 팔렸는데 문제가 뭐냐면 나이키 디티씨, 그러니까 나이키 Direct Consumer, 나이키 본사에서 갖고 있는 나이키 매장이죠. 국내 나이키 매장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laughs> 서울에, 서울에 그 매주 회의하러 가면은 서울역으로 가는데 거기 서울역에 나이키 매장이 있죠. 지하철 그 일 호선 타러 가는 길에 보면은 일 년 내내 할인이 붙어 있습니다. 일 년 내내 뭐 할인, 뭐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 할인합니다 적혀 있는데 사실상 다음 주 가보면 또 할인 기간 항상 연장돼 있고요. 근데 이게 전 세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풋락커에서도 할인을 하지만 나이키 자체 매장에서 더 높은 할인 수준을 보이면서 그러니까 나이키 매장이랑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풋락커에서 나이키 신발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는데 나이키 가면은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다. 뭐 거의 이런 겁니다. 그런, 그런 문제도 있고, 그리고 애초에 자기들 매출의 거의 절반 이상이 나이키인데 최대 파트너 브랜드인 나이키 수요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 뭐 이런 평가 내리고 있고요. 근데 그럼에도 이 풋락커의 그 씨이오는 아니, 나이키 새로운 씨이오 엘리엇 힐이 이 나이키란 브랜드를 위해 올바른 조치를 취하고 있다. 일단 뭐 할인을 통해 이렇게 좀 쓸데없는 재고 정리하는 게 우선이다. 뭐 그런 걸 좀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풋락커 외에도 또 어, 이제 이거 이틀 전에 나와서 어제 하려다가 오늘 같이 하려고 이제 한 건데 재밌는 게 있습니다. 이제 세계 최대 운동화 resell 플랫폼 스탁엑스라는 곳이 있고요. 국내로 치면은 약간 뭐 크림, 뭐 크림밖에 안 떠오르네요. 그런 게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가서 약간 이 신발 스니커즈 매니아들이 여기서 막 중고 거래하고, 중고라기보다는 새 건데 서로 막 거래하는 거죠. 스탁엑스가 세계 일 위 플랫폼인데 여기서도 이제 사이버 위켄드 기간, 그러니까 블랙 프라이데이, 사이버 먼데이 이제 쇼핑 기간에 어떤 게 많이 팔렸냐, 그걸 이제 기록을 내놨습니다. 사이버 위켄드 기간에 가장 잘 팔린 건 여기서도 이야기하는 게 아식스, 그리고 뭐 Fear of God이라는 점 처음 들어봤는데 찾아보니까 의류 브랜드더라고요. 상장은 안 돼 있고 뭐 그냥 좀 독립 브랜드인데, 그리고 이제 뭐 홍콩에 상장돼 있는 이 중국 그 장난감 브랜드 팝마트 이런 거랑 또 그 팀버랜드 이런 게 새로운 거래 기록을 기록했다라고 이제 평가를 했고, 뭐 나이키 그래도 여기서 칭찬 한마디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스탁엑스 워낙 이제 좀 한정판 모델도 많이 거래하는 데다 보니까 이 트래비스 스캇이랑 나이키 조던 콜라보한 게 높은 인기 보이고 있다 이야기했고, 여기서도 꼽고 있는 건 아식스입니다. 풋락커도 아식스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브랜드다 평가했는데 스탁엑스에서도 아식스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브랜드다 평가했고요. 아디다스는 지난 몇 년 동안 부활을 했고, 어그 같은 경우엔 이천이십삼 년에 전례 없는 성장을 해서 했는데 올해도 인기를 유지하고 있더라, 뭐 그런 이야기 있었고요. 그리고 브이에프 코퍼레이션의 팀버랜드 현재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에 세 자릿수 성장을 했고, 반스가 전년 동기 대비 컬-, 이 거래량 증가가 있었다, 이런 평가가 있었고, 그 외 이제 뭐 이거 홍콩 주식인데 팝마트 뭐 이런 게 뭐 라부부 컬렉션이라고 요거 이 토끼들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 수집품 분야에서 일 위 했다, 이런 이야기 예, 스탁엑스에서 발표했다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에 이런 소비재 기업들 뭐 주가 퍼포먼스 다 보면은 아식스가 결국 이렇게 백구십육 퍼센트 올해 상승하고 있는 데는 다 이렇게 뭔가 풋락커, 스탁엑스, 아식스 신발 같이 파는 데서 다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나이키 혼자 이렇게 마이너스 계속 기록하고 있는데, 근데 결국 소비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젊은 세대의 선택이고요. 결국 나이키가 주가 추락하는 데에는 젊은 세대에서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가 뭐 이제 풋락커에서 이야기하기를 다 온러닝 신으로 가고 호카 신으로 가고 아식스 신으로 가더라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왜냐면은 또 계속 체크하는 건데 베이비 부머 세대랑 X세대는 아무래도 소비력이 점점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뭐 소비의 주역은 미국에서 이제 밀레니얼 세대인데 소비력이 가장 강한 세대죠. 근데 물론 근데 이제 문제는 밀레니얼 세대는 이제 더 이상 그 소비 성장이 하지 않고 있고 정체돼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 반면에 이제 Z세대, 이제 막 사회에 진출하고 있는, 돈을 버니까 이제 돈 쓰는 맛도 아는 거죠. 그리고 워낙 이제 에스엔에스에 심취해 있는 세대다 보니까 돈도 정말 막 씁니다. 그래서 가장 빠르게 소비력이 증가하는 Z세대인데 결국에 이제 과거에 뭐 나이키나 스타벅스, 디즈니 이런 브랜드들 다 밀레니얼 세대가 좀 좋아하고 그랬던 브랜드들입니다. 근데 그리고 이제 밀레니얼 세대들의 소비가 좀 정체가 되고 오히려 Z세대한테는 이런 이제 밀레니얼 세대가 좋아했던 브랜드들 다 외면받다 보니까 이제 Z세대 선호 브랜드가 뭐 계속 잘 나가고 있다, 이런 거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현상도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시대에 확실히 약간 밀레니얼 세대들도 에스엔에스를 많이 쓰다 보니까 조금 젊어 보이고 싶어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Z세대가 선호하는 브랜드를 막 구매하는 현상이 나타나다 보니까 확실히 계속해서 뭔가 밀레니얼들이 기존에 좋아하던 브랜드들은 잘 못 나가고 Z세대가 선호하는 새로운 브랜드들이 잘 나간다, 뭐 그런 것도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풋락커에서는 이야기가 없었지만 스탁엑스에서 이야기한 여기에 브이에프 코퍼레이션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뭐 주가 여전히 사상 최고가 대비해서는 거의 마이너스 한 칠, 팔십 퍼센트 돼 있긴 하는데, 네, 팀버랜드 이야기는 계속 나오고 있기는 하더라고요. 팀버랜드 뭐 잘 팔린다 이야기는 계속 있습니다. 근데 여기 뭐 반스나 노스페이스, 디키즈 이런 브랜드들도 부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앞으로 더 뭔가 숫자로 증명을 할 필요가 있고요.